어, 비제이 부두송입니다. 마비노기 온라인이고요. 오늘 어, 녹화를 할 건데, 자, 지금 알파카타를 쓰고 있는 애나님과 우리 토끼탈을, 흰 토끼탈 의상을 입고 있는 어, 카카이님이 이제 댄스, 댄스 배틀을 붙기로 했어요. 아, 우리 방송국에서 두 여성 유저, 어, 유, 어, 더서, 유, 유, 여성 시청자로 아주 그냥 댄스 머신이라는 그런 얘기를 듣고 있는데, 그 두 시청자의 댄스 배틀 한번 보고, 듣고 오시죠. 자, 두 분 준비되셨나요? 자, 어디? 두 분 준비되셨나요? 고! 자, 누가 이길까요? 어, 근데 붐박스가 사라졌다. 오! 어, 음악 나오자마자. <laughs> 야. <laughs> 뭐야.
사나이 가는 길에 기죽지 마라. 없어도 자존심만 지켜.
야, 애나님 저조하네요. <laughs> 계속 실패하고 있어.
거야. 잘난 그녀 나를 떠나
오, 애나님. 오, 좋아.
무너질 것 같아도 남자답게 그녀 보내줬지. 그저 안녕이란 말하고 쓰린 눈물을 삼키며
<laughs> 춤 봐.
그녀 두고 돌아섰던 마지막 뒷모습 내가 봐도 멋있었어.
오, 잘한다. 잘한다.
이대로 무너지면 절대로 안 돼. 뜨거운 가슴으로 다시 시작해. 나가는 길을 누구도 막을 순 없어.
아, 이거 보니까 어, 카카이님 토끼가 이겼죠. 애나님은 중간중간에 실패를 많이 하셔갖고, 야, 재롱잔치. 아, <laughs> 잘 봤습니다. 아, 너무 귀엽네요. 마비노기 온라인이었습니다. 전 부두송이에요.